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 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사랑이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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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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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자, 여러분 기분 좋습니까? 자, 기분 좋으면 박수와 함성. Thank you. 박수. 아싸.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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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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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아유, 참, 인기가 많습니다.
아, 인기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는데. 아이고.
아유, 예. 역시 뭐 노래를 잘하시니까 사천뿐만이 아니라 전국에서 인기가 많잖아요.
네.
우리 가, 예? 강성 씨는.
그렇습니까?
예, 예, 인기 많아요.
아하, 고맙습니다.
예.
제가 먼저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는 여기 스위첸에 살고 있고요.
네.
예, 오늘 우리 푸르지오, 엘크루, 그리고 스위첸 회장님께서 오늘 너무나 고생을 많이 하시고, 특히 우리 오늘 여기 오신 임철규 도의원님께서 너무너무 애를 많이 쓰셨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형님, 예, 그런 멘트는 제가 해야 되니까, 예, 보, 예, 엠씨를 무시하는 경우입니다.
네. 아, 아, 네, 네.
예, 형님, <laughs> 형님만 잘하시면 돼.
아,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네.
자, 가족 상품권 두 장을 또 우리 강성 씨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사천사색 수국축제 설화면옥에서 가족 식사권을 두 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 뽑아주십시오. 예. 형님이 직접 말씀하십시오. 네.
삼백육십칠 번.
일단은 그 돋보기를 하나 갖다 주십시오.
<laughs> 제가.
삼백육십칠 번. 삼백육십칠 탈락. 네.
자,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아, 형님, 내가 봤을 땐 형님 똥손이야. 예. 자, 또 백팔십이 번.
어, 이상하네. 자, 백팔십이 번. 일 번, 일 번.
백팔십일. 일팔일. 하, 나 이런 똥손 처음 봤네.
어, 이상하네.
예. 형님. <laughs> 내가 읽을게. 이백칠십일 번. 이, 하나, 임, 임철규 의원님.
아, 여기, 여기.
아유, 예. 아, 내가 봤을 때는 전국에서 내가 행사를 많이 다녔지만 의원님 저렇게 똥손 처음 봤네.
여기 있어, 여기.
예. 형님 또
저기 하나 왔고.
어, 번호 확인? 아, 선물 내가 갖고 있구나.
네.
아, 미안해.
자, 자, 다음은 삼백십사 번.
어. 자, 삼백십사 번. 삼백십사 번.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머니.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